호라이즌 달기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혹은 업그레이드를 더 앞서가고 이런 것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입구는 김명운 선수 잘 막아두고 있습니다. 저글링과 뮤탈리스크를 지금 막고 있고요.
예, 좀 많이 힘듭니다.
네.
그 저글링은 드론과 생명을 교환한 거나 마찬가지였었는데 지금 전혀 압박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다 보니까 적은 숫자의 뮤탈리스크만 뽑은 상태에서 앞마당 빨리 돌리고 가스 가져가면 이거는 임홍규 선수가 죽었다 깨어나도 가스량을 따라가지 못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여기도 이제 안 닿는 범위에서 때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spore를 살짝 오른쪽으로 더 건설을 해서 언덕 위의 시야도 좀 확보를 해놓은 다음에 앞마당에 가스를 먹어야 되는데 앞마당이 빠르다라는 이점을 살리지 못하게끔 김명운은 여기를 계속 공략할 거예요.
네. 네, 계속 날카롭게 찌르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 저글링의 손해를 아예 안 보잖아요, 김명운이.
네.
예.
네, 저글링의 역습 자체도 뭔가 화끈하게 내가 저글링으로 뭔가 상대방의 앞마당을 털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기에도 시점상으로 좀 늦었고 상대 뮤탈이 아예 안 빠지고 두 기씩 세 기씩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쉽지 않죠.
네. 네. 그렇죠. 여기서 방어 태세까지는 갖춰놓고 있고요. 그 위치, scourge 위치 때문에 추가 가스 확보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추가 hatchery 올리는 선택. Spire tech는 이제 완성이 되고요.
네.
뮤탈리스크 차이 지금 5기.
spore는
거기다 추가로 더 있어요. 8기입니다.
안전하게 건설을 했지만 앞마당 가스가 너무 늦어서 따라갈 수 있는 이 원동력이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네.
예.
네.
그리고 상대 뮤탈은 계속 지금은 쌓여가고 앞마당 가스는 더 일찍 더 안전하게 지금 채취를 하고 있죠.
네.
예.
인구 차이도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저글링 생산해서 빈틈을 노려보려고 하는데 그걸 잘 막고 있는 김명운 선수예요.
변수 노릴 게 지금은 저글링으로 습격해서 앞마당에 가스 캐는 드론들 좀 잡아내고 뭐 이런 방법밖에는 없으니까 이게 spore가 너무 hatchery 쪽으로 좀 붙어 있다 보니까 이곳에서 지금은 치고 빠지고가 가능하죠.
네.
그냥 이건 거의 자포자기하고 싶은 심정이겠네요.
예.
이건 아무리 이게 모든 자원 다 쏟아내도 뮤탈리스크 한 부대 정도 차이 나거든요.
네.
한 부대는 지금 당장에 포가스가 돌아가는 상황이 한참 유지되는 게 아닌 이상은 따라잡는 부분이 굉장히 좀 힘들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자원의 이득을 보고 나서 그 이후에 물량을 터뜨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요. 김명운 선수 견제 때문에.
네. 그리고 입구 쪽 수비를 워낙 잘했죠. 저글링으로 막 부을 때 입구 쪽을 아예 내주지도 않았고 언덕 쪽에서 잘 수비를 했기 때문에 저글링에 의한 초반 타격 이런 것들도 없었고 상대는 뮤탈리스크 모아가면서 상대에게 가스통을 최대한 늦게 허용하는 이런 식으로 좀 압박하는 플레이가 가능해서 지금 방어타워를 더 건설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뮤탈리스크를 꾸준히 뽑고 있고 자원 채취량에서도 앞서 나갈 수밖에 없는 김명운 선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 그렇게 수비적으로 운영해. 나는 쓰리가스, 가스 한 통 더 먹을 거야. 오히려 불리한 쪽에서 몰래 멀티식으로 가스 한 통 더 가져가면서 spore 받고 막 방어타워에 의존해가면서 억지로 따라잡는 이런 경기도 있기는 있었는데 저그 대 저그전에서.
네. 네. 방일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예, 이런 게 다 여유였죠.
네.
가난한 상태에서 방일업도 찍고 앞마당도 빠르게 갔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네.
그만큼 그 임홍규 선수의 그 여러 차례 갔었던 그 저글링 공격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고, 그걸 막은 순간 아, 이건 내가 잡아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네.
김명운 선수는요.
결국 자신은 spore 운영을 선택을 했고 따라잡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mutalisk로 게릴라전을 해서 상대 주력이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 드론 털어가면서 플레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방지하려고 맵에다가 미니맵에다가 빨간 점 다 찍어놨어요.
네.
예, 자신은 spore 운영이기 때문에 상대가 mutalisk로 빈집 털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자신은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spore 없는 본진은 임홍규 선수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활용을 해서 게릴라전 할까봐.
네.
자, 퀸까지 ensnare의 도움을 <laughs> 받지 않으면 안 된다.
예, 그렇죠.
네.
김명운의 퀸이 아니라 뭐 예전에는, 진짜 예전에는 하이브 운영한 적이 있었잖아요.
아. 아. 네.
Defiler 뽑아서 Plague 뿌리고
어우.
네.
히드라 뽑고.
네.
예.
그게 거의 이제 웅진스타즈의 저그들이 뭐 그래봤자 이제 김민철하고 김명운 이 두 선수였는데 그 선수들이 굉장히 잘했어요.
네.
spore 운영하면서 쓰리가스 먹고 그리고 테크 늦은 거를 나중에 하이브로 극복하는.
그렇죠.
네.
뭐 Devourer를 섞어 뽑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아무래도 Mutalisk는 모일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Plague나 Devourer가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긴 합니다.
네.
그렇죠.
물론 불리할 때 선택하는 거죠.
그렇죠. 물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어서요. 상대 본진에 와서 가스통을 두드리고 있잖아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한 부대 정도는 차이가 났었고 절대 같은 자원으로 따라가지 못합니다.
네. 08기.
네. 쓰리가스 지역을 또 확보를 해놓고 이제는 가스통까지 쓰리가스 지역 쪽에다가 건설하면서 경기 운영을 할 수 있고요.
네. 인구수가 거의 2배 차이로 경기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뮤탈 계속 나오죠. 퀸즈 네스트 올리고요.
역시 하이브 예, 따라가고 있어요. 상대도 하이브를 가니까.
네.
근데 이런 운영을 애초부터 좀 예전부터 해왔었던 김명운 선수라서 어떻게 맞춰가야 될지에 대해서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하이브를 선택하는 저그 상대로 너무 맹공격을 하다가 그 공격이 안 통하고 저그가 하이브를 먼저 선택한 쪽이 더 유닛 조합으로 역전하는 이런 경기도 좀 있었는데 그런 거 안 당하려고 테크를 그냥 따라갑니다.
네.
가스는 하나 더 먹고 있고.
네.
견제도 중요했지만 의도를 파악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Queen's Nest를 올린 거고, 자원적인 여유가 있는 입장에서는 뭐 아까울 필요가 없는 그런 자원이라고 할 수 있죠. 뭐 김명운 선수의 그런 빠른 하이브에 투자를 하는 건 말이죠.
네.
지금 여기서 하나씩 툭툭 건들면서요. 배도 더 벌리고 있고 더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답을 찾아야 되는 임홍규 선수 지금 갑갑한 상황이에요.
빈집, 네, 깊숙하게 왔어요.
네.
요런 차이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오! 이렇게 방어 타워가 있으니까.
네, 자기는 spore가 있고 상대는 spore가 없거든요. 그래서 막 이런 타이밍에 의외로 습격해서 spire 막 깨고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오!
자, 그러니까 그냥
네. 깨버리나요?
예.
바꾸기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 바꾸는 선택.
일단 변수를 만드는 것이 임홍규 선수의 목적이었었고, 네, 문제는 그동안 쌓여있는 뮤탈 숫자를 따라잡기 힘든 그
네.
네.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제 남은 뮤탈 간의 싸움이 문제거든요.
오, 이거 세 개.
그렇죠.
네.
앞마당에 hatchery 깨버리고 저글링을 동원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글링을 동원해서 지상 쪽에 있는 방어타워를 깨줘야 돼요.
네. 여기.
예, 저글링 김명운은 저글링 동원해서 방어타워 깨주고 mutalisk로 찍어 누르는 것이 지금 상태의 목적입니다.
네. 이 방어 타워 이게 함락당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드론 싹들이하고, 예, 드론
예, 방 2업이에요.
네.
싹들이하고 올라오는데 상대 뮤탈이 너무 많아요.
아, 이게 네, 개체수 차이가 좀 나다 보니까요. 자, 이 물량을 상대하기가 까다롭네요.
예, 임홍규 선수가 선택할 수 있었던 좀 최선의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렵네요. 네.
하이브도 들켰었고 그 상황에서 변수를 창출해 내려고 했었는데 너무 많이 쌓여 있었어요, 이 뮤탈리스크들이.
네.
네.
그렇죠. 이 물량 차이, 병력 차이를 감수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본진과 앞마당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자신은 쓰리가스 지역 쪽에 hatchery가 하나 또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은 저기에서 버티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 하나 빼놓고 있는 상황이고 물량 차이가 좀 나서 좀 엘리전 하기도 좀 어렵고 여기는 드론까지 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미 대피소 하나 마련을 했어요.
네.
예, 가스통 하나 상대 임홍규 선수의 본진 쪽에다가 지었죠.
네. 자, 빠르게 좀 철거 작업대로 취재 1사 대결 김명운 선수가 견제로 상대 힘을 빼놓으면서 승리했다.
제재.